이천십오 년 십이월 삼일 오후 여섯 시 십이 분 하루 평균 사만 이천여 대의 차량이 통행하는 서해대교 목포 방면 송악 아이씨 인근 이 번 주탑 중간부 백 미터 높이 케이블에서 낙뢰로 추정되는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서해안 고속도로에 건설된 서해대교는 경기도 평택시 포승읍 내기리와 충청남도 당진시 송악읍 보군리를 연결하는 대형 케이블 교량입니다. 총 길이 칠천삼백십 미터, 너비 삼십일 미터 규모로 천구백구십삼 년 십일월 착공해 이천 년 십일월 개통된 주탑의 높이만 무려 백팔십이 미터가 되는 큰 다리입니다. 이곳은 평소에도 강한 바람과 안개 등으로 인해 위험한 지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당연히 화재 진압 여건이 좋지 않은 곳이었고 사고 당일도 강풍으로 인해 고가 사다리차나 소방헬기 동원이 불가능한 여건이었습니다. 특히 주탑 케이블은 교량의 상판을 지탱하는 중요한 시설물이고 화재로 인해 교량의 안전까지 위협받고 있었고 불을 끄지 못한다면 자칫 서해대교가 무너질 수도 있는 급박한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화재 현장의 지휘자는 평택소방서 포승 일일구 안전센터장이던 이병곤 소방경이었습니다. 바닷바람은 점점 거세게 화재 현장을 덮쳐왔고 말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바람소리 때문에 무전이 제대로 전달되지 못하는 상태에서 고 이병곤 센터장은 현장을 지휘해야 했습니다. 그날 서해대교 현장은 끔찍한 상황이었을 겁니다. 백 미터 주탑 높이에는 사람이 의지할 만한 게 하나도 없었을 겁니다. 강한 바람에 휘청거렸고 미끄러운 진눈깨비에 소방관들은 자신의 안전조차 확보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을 겁니다. 쏟아지는 소방용수는 공중으로 흩날렸을 겁니다. 진눈깨비로 앞을 보기 어려운 최악의 여건 속에서도 현장에 출동한 소방관들은 생사를 걸고 불을 끄기 위해 교각 위를 올라야 했을 겁니다. 현장에 출동한 소방관들은 이병곤 센터장의 지휘에 따라 각자의 위치에서 역할에 충실했지만 불길은 좀처럼 잦아들지 않았습니다. 오후 일곱 시쯤 지름 이십팔 센티미터, 길이 오십 미터의 엄청난 크기의 케이블이 갑자기 끊어지며 다리 위로 떨어졌고 안타깝게도 이병곤 센터장을 덮치고 말았습니다. 이 센터장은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끝내 동료들 곁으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순직 일 주년이 되는 날 서해대교 행담도 휴게소에선 이병곤 센터장의 흉상 제막식이 거행됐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순직 육 주년 되는 날에는 도로명 주소법에 따라 평택국제터미널 입구에서 만호사거리 구간 칠백오십 미터가 소방관 이병곤 길로 지정되기도 했습니다. 바쁜 소방 업무 속에서도 틈틈이 불우 이웃을 찾아 생필품을 전달하는 등 선행을 베풀고 노모를 모시고 살던 효자이셨던 고 이병곤 소방관님 수고하셨습니다. 소방공무원의 희생과 헌신이 있었기에 우리가 안전한 일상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를 기억하는 일, 그들에 대한 고마움을 표현할 수 있는 첫걸음이지 않을까요? 소방관님들 고맙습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